안녕하세요. 어? 어찌된 영문인지 다시 또 새벽에 찍고 있는데 어, 오늘 정산을 하겠습니다. 먼저 일단 주말, 주말은 구천 원, 월요일 삼천 원, 화요일 사천 원, 수요일 천 원, 목요일 없고요, 금요일 없고요, 남은 돈 없습니다. 만 칠천 원 남았고, 제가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이거를 모아서 적금에 들어갈 거 왜 굳이 이렇게 하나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분산으로 해줄 거고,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결정을 했는데, 크리스마스, 이거는 고양이, 이건 제, 저의 취미, 그리고 저를 위해서, 그러니까 뭐 머리를 한다든지 뭐 네일을 한다든지 저를 위한 거, 그리고 이거는 저의 쇼핑에, 쇼핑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쇼핑비에 제가 이게 총 칠만 원이 있거든요.
일, 이, 삼만 원, 삼만 원, 일, 이, 사, 오만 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여기에 제가 삼만 원만 냅두고 사만 원은 다른 곳으로 보내주겠습니다. 오만 칠천 원을 이제 해줄게요. 일단 어버이날 거에 오늘 많으니까 만 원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만 원. 어? 또 안 했네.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만 원. 그리고 고양이에 만 원. 만 원을 해주는데 이거 돈을 좀 바꿔줄게요.
오천 원이랑
만 원. 여기
콩고를 만들어줍니다.
응? 조명이 다 해가지고 만 원 껌고 만들어줬고요. 제 취미에 오천 원 넣겠습니다. 이게 뭐야? 복싱? 만 원 됐고, 여행에 오천 원. 그리고 다시 와서 여기 오천 원. 오천 원. 천 원, 삼천 원. 응? 아이 진짜. 제가 이거는 만 원 이렇게 했는데 카드값으로 가지고 있으면 현금으로 빠져나갈 거 넣을 거거든요. 그냥 거기에다가 넣어줄게요. 그래서 다 되었습니다. 정산을 짜줄 건데요. 이걸 다 보고 해야겠어요. 제가 이걸 보고 계획을 보고 정산을 미리 좀 짜봤는데요. 저의 이번 주 정산은 십삼만 구천 원으로 이번 주 생활해볼 겁니다. 일단은 제가 주말에 이십육 주 적금 만 원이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파리 생제르맹 이제 경기가 있어가지고 또 우승을 했으면 좋겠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이만 오천 원 넣어줄게요. 어, 이길 것 같긴 한데 골은 안 넣을 것 같아서 <laughs> 이만 오천 원만 넣어주겠습니다. 그 예비비가 어, 생각보다 경기를 너무 다들 잘해가지고 막 골을 두 번 넣거나 막 어시를 엄청나게 해. 일단 이기면은 만 원 적금이 들어가고 골 넣어도 만 원, 그 다음에 어시하면 삼천 원, 선발 추천하면 삼천 원, 아, 어시하면 오천 원인가? 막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예상외로 너무 많이 들어갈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예비비에서 빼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비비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날도 생각보다 예산에서 추가 금액이 나왔을 때 예산에서 빼줍니다. 그리고 토요일은 집에 있, 있으니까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월요일 날은 토트넘 경기가 있습니다. 잘해줬으면 좋겠어서 지난번에 엄청 졌거든요. 역전패를 당해서 이번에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골 넣어놓고 이기기도 하고 어시도 막 하고 많이 넣어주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.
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,
월요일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수요일은 일단 넷플릭스 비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텀블벅에서 고양이 달력을 샀습니다. 그래서 그거랑 합치고 그 다음에는 쓰지 않을 예정입니다. 그걸 금액을 합치면 이만 구천 원을 하겠습니다.
만 원, 이만 원, 오천 원, 사천 원,
그 다음은 수요일은 무지출을 해볼까 생각해서 오천 원만. 무지출 하려고 하는 날은 오천 원만 넣어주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목요일은 파리 생제르맹 경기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축구 적금으로 다 빠져나가네. 파리 생제르맹 경기가 있어서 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
그렇게 적금 나가나 이렇게 적금 나가나. 이겨서 적금 나갔으면 좋겠다. 금요일은 무지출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 쇼핑비. 쇼핑비에는 이번에 오천 원. 남은 만 원을 어? 아씨, 또, 또 남네. 왜 이러지 자꾸? 이만 뭐가, 뭐가 안 맞는 걸까? 근데 원래가 십삼만 구천이 아니었나?
이, 삼은 사만 원, 만 원, 구만 원, 삼, 삼만 원, 천 원. 십삼만 구천 원으로 이번 주 생활해볼 겁니다.
십삼만 구천 원인데 이게 원래 십삼만 구천 원이 아니었나 봐요. 어? 아, 근데 내가 꺼내서 하지 않았나? 뭐가 잘못된 것일까? 왜 이만 원이 남을까? 쇼핑비 오천 원, 예비비 만 원. 다 잘 넣지 않나? 또 세어봤는데 오천 원.
오천 원, 목에 이만 오천 원, 만원, 이만 원 오천 원, 시 오천 원.
하, 순탄하지 않군요. <laughs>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열심히 생활을 해보겠습니다. 십삼만 구천 원으로. 십삼만 구천 원이 맞는 거지? 아, 일단 음, 그럼 안녕.